가서 보시면 되고, 자, 박수, 박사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걸로, 네, 그렇게 하면 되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많이 추우시죠? 그래도 뭐 얼추 보니까 굉장히 꽤 많이 오셨는데 이 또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추워서 제가 짧게 30분만 얘기할게요. 제가 이번에 반중 집회를 한다면서 비트코인 이야기를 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이게 왜 무슨 관계가 있는지 연결을 못 시키세요. 제 강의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우리나라는 비트코인을 생산하지 않았어요. 코딱지만큼 생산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어떤 그 비트코인 사건이 나기 전까지도 우리나라는 세계 거래량의 1등과 2등이 한국에 있었어요. 비트코인 거래 시장이. 지금은 3등으로 떨어졌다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가. 자, 생산도 하지 않은 우리나라가 어떻게 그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를 하는 게 가능하냐는 거예요. 그거는 외부로부터 왔기 때문이죠. 그 외부가 어디냐는 겁니다. 중국이에요. 왜냐? 불과 7개월 전만 해도 세계 생산량 1등은 중국이었어요. 그게 9월 15일 날 중국의 거래소 시장이 폐쇄가 되면서 그 비트코인이 한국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거래가 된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도 뭐 우리나라 TV 방송도 그렇고 인터넷 방송도 그렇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여러 얘기를 많이 해요. 원론적인 얘기. 저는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현실적인 시각에서 봐요. 중국 애들 비트코인 왜 만들었어요? 그것만 보는 거예요. 돈 세탁 아닙니까? 돈 세탁하려고 만들었고 중국이 무너질 것 같으니까 비트코인화해서 해외로 자금을 빼돌리다가 중국 정부가 막는 바람에 한국으로 온 돈이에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거래하는 비트코인도 다 중국 돈 세탁의 대리 업무로서 움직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그 와중에 여러분들이 뭐 몇십억을 벌었다 모았다 그거는 한두 명의 피라미인 거고 절대 다수의 큰 금액은 여전히 중국의 돈 세탁을 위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큰 돈 세탁에 놀아나는 것뿐이란 말입니다. 뭐 블록체인이다 뭐다 이상한 햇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돈을 누가 어떤 목적으로 만들었는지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만들어져서 나가다가 요번에 사고가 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방송했었죠? 그거 저 정보 다 갖고 있어요. 예. 어디를? 제가 그냥 얘기하는 거 아니거든요. 하지만 제가 절대로 공중파에서 얘기 안 합니다. 왜? 제보자를 보호해야지. 제가 미쳤다고 그 얘기를 합니까? 회사명, 금액, 어떻게 세탁하는지 다 알고 있어요. 예.
근데 한국에서는 이것을 할 의사가 없어요. 좌파 언론이건 우파 언론이건 비트코인 건드리지 않습니다. 지금도 안 건드려. 얘기 안 해. 왜 그러겠어요? 예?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이거 비트코인 터지면 문재인 정권은 오늘 끝난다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슈화되지 못하는 거는 결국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부패했다는 겁니다. 예. 그거 외에는 답이 없는 거예요. 네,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됐어요. 이거 왜 안 되냐. 예. 그 이유는 결국 우리나라 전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이거 그냥 한국에서 안 할 겁니다. 그냥 미국 가서 얘기하는 게 더 빠르겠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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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 경쟁은요, 어마어마한 패권 경쟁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셔서 그래요. 지금 새롭게 또 만들어지는 거, 중국이 지금 달러가 없습니다. 자꾸 뭐 중국이 외환보유가 많다도 이런 햇소리 하는데 헛소리 하지 마십시오. 외환보유고에는 국채도 들어갑니다. 채권, 미국의 국채. 근데 미국의 국채는 미국이 팔면 다시는 회수 안 해가요. 물론 우리도 무진장 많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그 미국과 무역을 할 때 일종의 담보가 돼요. 그래서 그걸 갖고 있으면 그래도 우리는 거래를 하기 때문에 무역을 해서 흑자를 볼 수 있는 기회는 주어져요. 판다? 조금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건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뭐 그걸 떠나서 중국에서는 지금 자국에서 운용할 수 있는 달러가 상당히 부족해요. 그거를 만회하는 수단에서 비트코인을 돌려 쓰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그것도 지금 딸리니까 무슨 짓을 하느냐? 유럽이랑 붙으려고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비트코인 사태는 종교 전쟁으로까지 저는 그 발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스위스랑 스와프 맺었죠? 그거 왜 맺었을 것 같습니까? 스위스 뭐 하는 나라예요, 원래? 그죠? 돈 세탁이죠? 아, 왜 이렇게 악을 쓰세요? 예? 스위스가 누구 돈 세탁해주는 나라예요? 바티칸이에요. 우리 맺었죠? 그리고 중국의 이제 바티칸이 이제 그 추기경이나 사제 같은 거 품계를 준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거 무슨 얘기예요, 이게? 중국이 스위스로부터 돈을 지원받으려 한다예요. 야, 이거 종교전쟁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미국과 어떻게 보면 바티칸이 2라운드가 붙은 거예요.
그렇죠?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점점 확산이 돼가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두렵습니다. 처음에 시작은 단순한 중국의 돈 세탁 문제였다가 이게 임종석이가 사고를 친 것 같은데 핵미사일 개발까지 돈을 대줬으면 우리랑 또 걸렸고, 여기서 엮이어서 우리가 스위스랑 또 손을 맺는다? 아니 헤즈볼라를 만난 것도 부족해갖고 이제는 스위스까지 손을 댄다? 야, 이거 진짜 죽으려고 환장이냐는 거야 도대체. 이거 바깥에서 일어나는 거대한 외부의 전쟁인데 우리가 스스로 그 안에 훅 들어가 버린 거예요. 예? 우리나라가 이걸 지금 감당할 만큼 지금 힘이 있냐는 거예요. 군복무도 줄여버렸죠. 우리 성 기자님이 좋아하는 똥구녕 섹스 이런 거 <laughs> 군대 다 풀어버렸죠. 휴가도 이제 위수지역 이탈 가능해요. 휴전선에서 휴가 받으면 부산까지 가도 된다니까요. 이제는 이런 거 해버리지. 외국인들 군대에 집어넣는다 그러지. 이거 이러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도대체. 그래서 이 비트코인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이제 앞으로는. 그리고 지금도 이거 가지고서 돈 세탁하려고 중국 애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도 더 들어옵니다. 잠깐 주춤했다가 다시 들어와요. 왜 들어오겠어요? 스위스가 들어왔잖아요. 스위스가 안 들어왔다면은 한국에서 더 이상 하지 않았겠죠. 아, 가서지 마요? 안 했을 텐데 이게 2라운드 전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구교와 신교의 싸움이 이제 한국에서 벌어지면서 우리나라는 이제 종교 전쟁과 그 다음에 이제 금융 전쟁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우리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이거를 끌어들여 놓고 문재인 대통령이 5년 뒤에 나간다? 이거 진짜 이거 뒷감당 되겠습니까? 이거 큰일 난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아직도 감이 안 오시죠? 이거는 제가 여기서는 공개적으로 얘기를 못해요. 그리고 제가 또 정리를 좀 해서 발표를 해야 되는데 비공개로 하는 강의에서만 이야기를 조금씩 조금씩 합니다. 왜? 이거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좀 많은 사람들이 이 비트코인 문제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된다고 보시고요. 돈 세탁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됩니다. 제가 왜 자꾸 중국이랑 무역을 끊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느냐? 우리가 중국이랑 무역을 하는 건요, 거의 돈 세탁 용도의 무역들이 많아요. 실질적인 건전한 무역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국과의 무역은 과감하게 끊어도 된다는 거예요. 왠지 아십니까? 우리 저번에 촛불 집회 때 여기서 광화문에서 한 5개월 동안을 계속 주야장창 데모했죠? 저희도 요만한 무대를 꾸미는데도 한 돈 1,000만 원 들더라고요. 걔들 그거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 이거 다 돈의 문제라고요. 돈의 문제. 예? 저는 이거를 완전히 끊으려면요, 이 비트코인 건드려야 된다고 그러고 중국하고 무역 끊어야 된다는 이유가 뭐냐? 무역 형태를 통해서 돈 세탁한 자금들이 나가기 때문입니다. 들어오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하고 무역을 끊지 않으면 좌파들의 돈줄을 끊어버릴 수가 없어요. 돈줄이 끊겨야만 이 사태를 막을 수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제가 자꾸 대중무역을 끊어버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돈 세탁의 프로세스의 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요. 거기에 이제 비트코인이 하나 더 들어온 거고, 이거를 그냥 끊지 못하게 스위스랑 연결시키는 거예요. 정말 사악하죠. 예. 그래서 어쨌든 이 부분은 계속 앞으로 해결을 해야 되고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된다고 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맨날 이거 태극기 집회하면서 미국 깃발 흔들고 하시잖아요. 거기에는 그 어떻게 보면 외부에 대한 도움을 그 바라는 희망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그런 희망은 희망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왜? 국가와 국가 간의 관계는 이익관계입니다. 아무리 혈맹이라도 이익관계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국익이 더 중요한 거예요. 국익이. 그렇잖아요. 트럼프 대통령도 얘기하잖아요. 아메리칸 퍼스트라고. 국익이 제일 중요해요. 근데 우리나라에 이런 여러 문제들이 발생했는데 이 문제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바깥 세상으로부터 도움을 받고자 한다면 그 이해관계가 맞는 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이해관계가 지금 맞는 게 무엇이냐는 거예요. 예? 반중하고 비트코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왜? 이 비트코인이 지금 북한의 해킹에 의해서 핵 개발 자금으로 들어갔을 가능성이 거의 90% 아닙니까 지금? 예. CLS 계좌만 까면 끝이에요. 안 까고 있잖아요 지금. 예? 이 부분을 이야기하지 않으면서 백날 태극기 흔들들 미국하고 우리가 뭐가 엮이겠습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여러 가지 그 동맹 국가의 힘을 공조를 하고자 한다면은 상대방의 동맹국이 무엇을 원하는가, 어떻게 했으면 그걸 알고 등을 긁어줘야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잘 비트코인에서 잘 모르신다면요, 저희가 만드는 영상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퍼뜨려 주십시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대중적인 관심을 갖게 하고 이거를 바깥 세상으로 퍼뜨려야만 비로소 우리가 그 외부로부터 도움도 받을 수 있고 이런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어쨌든 추우시니까 요거로 끝낼게요. 네, 감사합니다.